암 치료의 부작용을 막고 항암 효과가 탁월한 기능성 식품이 개발됐습니다. 방사선을 활용한 이 기능성 식품은 항암뿐만 아니라 성인병 억제 효과가 뛰어나 갈수록 커지는 기능성 식품 시장에 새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전 이정우 기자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 조성기 박사팀이 개발한 천연생약제 기능성 식품은 암치료의 부작용을 막고 항암 효과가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암세포가 자라는 쥐에게 항암 기능성 식품인 헤모힘과 헤바톤을 투여한 결과 암세포가 잘 자라지 않았지만 다른 쥐는 암세포가 커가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생체 손상을 막고 조직의 재생 촉진과 면역, 조혈 기능 증진 효과를 통해 암 환자의 항암제 투여 시 부작용을 낮추고 항암 효과를 높인다는 설명입니다.
생체 기능을 보호하고 또 기능을 잃어버린 그런 식품에 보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성 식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천궁과 당귀 등 천연생약제를 새로 조합해 만든 것으로 방사선을 이용해 유효성분 비율을 높여 상호 보완적인 상승 효과를 극대화시켰습니다. 즉 이번에 개발한 기능성 식품은 동양의학에서 말하는 잘 먹는 것이 보약이라는 데 착안한 제품입니다. 환자들이 먹기 쉽게 개발된 이 기능성 식품은 동물 실험과 임상 실험 결과 독성이 없는 것으로 확인돼 조만간 시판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특히 해바라기를 주원료로 만든 헤바톤은 항암 효과뿐만 아니라 당뇨와 지방간 등 성인병 예방과 치료에도 효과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연 생약 자원으로부터 신소재를 찾아내고 찾아낸 신소재를 조합하는 기술을 개발한 것으로서 기능성 식품의 생리활성 효능을 극대화한 데 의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생명공학과 방사선 기술이 결합돼 탄생된 이 복합물질은 연간 1,300억 원에 이르는 수입 대체 효과와 함께 관련 생명산업 발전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